오늘도 이곳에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계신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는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장 삼십일 절에 기록된 언약의 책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 언약의 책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여러 법들이 제정되어 있었죠. 그 법들은 하나님의 관심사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려주는 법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관심사의 핵심이 담겨있는 도덕법을 먼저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사회적 약자들에게 가장 큰 관심을 두고 계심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일꾼들 또한 그러한 약자들에게 관심을 집중해야 함을 배울 수 있었죠. 그리고 오늘부터는 우리가 다시 이십일 장으로 돌아가서 나머지 법들을 살펴보려 합니다. 그 중에서 먼저 이십일 장 처음에 나오는 종에 관한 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십일 장 이 절을 보시겠습니까? 이 절. 거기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히브리 종을 사면 그는 여섯 해 동안 섬길 것이요 일곱째 해에는 몸값을 물지 않고 나가 자유인이 될 것이라 라고 하시죠. 이 부분이 이 종에 관한 법의 핵심입니다. 그럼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칠 년째 되는 해에 그 종들에게 자유를 주라고 하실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그들을 구원하셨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은 다 하나님께 그 자유함을 받은 자유인들입니다. 그런데 그들 중, 어, 그들 중 어떤 이들이 피치 못할 사정이 생겨서 다시 다른 이들의 종이 되는 상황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런 일이 일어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자유인의 신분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사정 때문에 그들의 자유를 빼앗긴 그들의 빼앗긴 이들의 그 자유권을 다시 회복시켜 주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법은 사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아들을 통하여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의 문을 열어주셨죠. 모든 사람들에게 자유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사람들이 그 자유를 누리길 원하시죠. 허나 아직도 어떤 사람들은 피치 못할 사정 때문에 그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그들이 그 자유를 누리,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누군가는 그에게 그 자유를 선물해 줘야 하죠. 어떻게 말입니까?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그들이 그 자유의 삶을 얻을 수 있게 그들에게 누군가는 실질적인 도움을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당신의 일꾼들이 맡기를 원하시죠.
그러니 그렇게 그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것이 우리가 그들의 자유권을 보장해주는 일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칠 절부터 십 절을 보시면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여종에 관한 말씀을 하시는데요. 여러분 한번 팔 절을 보시겠습니까? 팔 절. 만일 상전이 그 여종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상관하지 않으면 그녀를 속량하라 라고 하시죠. 여러분, 당시 여종들은 대부분 그들의 남자 주인들과 성적인 관계를 맺었습니다. 그럼으로써 그녀들은 그 주인의 첩으로 여겨졌죠. 대부분 그리고 그녀들이 그렇게 그 주인의 첩으로 여겨지면 그 주인이 그녀들의 평생의 음식과 의복을 책임져야 했습니다. 즉, 그녀들의 생존권을 그 남자 주인이 책임을 져야 했죠. 그것이 당시 여종들과 관련된 문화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문화 속에서 그 주인이 여종을 사들여 놓고 그녀들과 관계를 맺지 않으면 그녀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녀들의 생존권이 위협을 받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남자 주인이 그녀들과 관계를 맺지 않으면 그녀들을 다시 풀어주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다시 풀어주어서 그녀들을 책임질 수 있는 다른 주인을 찾게 하든지 아니면 남편감을 찾아 결혼할 수 있게 해주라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당시의 여성들은 경제활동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녀들의 삶은 전적으로 남성들에게 의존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그녀들을 책임져줄 남성이 없다는 것은 그녀들에게는 죽음이나 마찬가지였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여종들의 생존권을 책임져 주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 절을 보시면 만일 주인이 다른 여자에게 장가를 들지라도 그 여종의 음식과 의복과 동침하는 것을 끊지 말라고 하시죠. 주인에게 다른 배우자가 있더라도 그 여종의 생존권은 책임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에 그런 시대적인 배경을 생각하지 않고 이 십 절을 지금의 시각으로 바라보면 이 부분을 이해하기 힘들 것입니다. 남자 주인이 여종의 음식과 의복을 책임지는 것까지는 이해할 수 있는데 주인이 다른 배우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여종과 주인이 또 동침하는 것을 끊지 말라는 내용은 지금의 시각으로는 이해하기 힘들죠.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런 부적절한 관계를 부추기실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러나 그것은 당시의 시대장, 시대상을 이해하지 못한 데서 오는 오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그러한, 하나님께서 지금 그러한 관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 여종의 생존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부분을 오해하면 안 될 것입니다.
아무튼 그렇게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종들의 자유권뿐만이 아니라 생존권도 보장해 주십니다. 그럼 여러분, 그러한 내용을 지금 이 시대에, 지금 현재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겠습니까? 당시 여종들처럼 어쩔 수 없는 상황들 때문에 자신의 생계를 이어가기 어려운 사람들을 다른 사람들, 우리가 책임지고 돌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최소 생존권을 우리가 책임져야 한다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지금 우리가 그들을 책임질 수 있습니까? 우리가 직접 그들을 도울 수도 있고 또 그들과 관련된 사회보장법을 더 확대하는 그런 정책을 만들 수도 있겠죠. 여러분, 어떤 이들은 그게 포퓰리즘이라고 비난을 하기도 하는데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사회적 약자들에 대한 정책을 늘리려고 하지 않고 반대로 내 세금을, 내가 낸 세금을 축낸다고 하면서 그 정책을 줄이는데 동조하는 이들은 자신들이 지금 어떤 신을 섬기고 있는지 스스로 한번 자문해 보셔야 할 것입니다. 물론 그러한 법들을 악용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죠. 일부러 사회적인 약자인 척하면서 나라에서 주는 혜택들을 몰래 챙기는 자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문제는 그 문제 따로 떼어서 해결 방법을 찾아야지 그렇게 법을 악용하는 나쁜 사람들 때문에 선한 의도의 법을 원천적으로 막아서는 안 되죠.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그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인 여러분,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사회적 약자들의 생존권과 자유권을 보장해 주는 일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러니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책들이 무엇인지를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 또 내가 그 하나님의 뜻을 쫓고 있는지도 한번 자문해 보셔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폭행에 관한 법입니다. 이 법의 핵심은 첫 소절 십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십이 절. 사람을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이라는 것이 이 법의 핵심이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자비의 하나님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법을 보면 하나님은 폭행이나 살인죄에 대해서는 가차없으심을 알 수 있죠. 그럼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이 폭행과 살인에 대해서는 용서함이 없으실까요? 그것은 다른 사람의 생명을 주장하는 일은 하나님의 영역을 침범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 법을 지금 현 시대에 그대로 가지고 와서 적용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못할 것입니다. 요즘은 사형제도가 거의 폐지되었기 때문에 아무리 살인죄를 저지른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지금은 사형까지는 집행하지 않죠. 그럼 여러분, 우리 신앙인들은 하나님께서 제정해 주신 이 법대로 따라가야 합니까? 아니면 요즘 시대의 제도를 따라가야 합니까? 여러분, 십사 절부터 십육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거기서 하나님께서는 자기 부모를 치거나 저주하는 자도 죽이라고 하시죠. 또 납치범도 죽이라고 하십니다. 그럼 여러분, 이 명령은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명령 그대로 지금 이 시대에 적용을 해야 합니까? 여러분, 이 문제가 어려운 문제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문제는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왜 이런 법을 제정해 주실까요? 그것은 이러한 법을 통해서 그러한 폭력과 살인과 같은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법을 제정해 주신 이유는 그런 범죄를 저지른 자들을 잡아서 죽이시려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런 범죄를 예방하시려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현 시대의 정서와는 거리감이 있는 이런 법들을 볼 때 하나님의 그 뜻을, 본질적인 뜻을 헤아리려고 해야지 그렇지 않고 쓰여진 문자 그대로를 그대로 받아들이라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모세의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모세는 원래 애굽에서 살인을 저지르고 도망친 살인범입니다. 출애굽기 이 장 십이 절을 가서 보시면 그는 주위에 지켜보는 사람들이 있나 없나를 살피고 난 후에 사람을 죽이고 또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흙 속에 파묻기까지 했습니다. 그는 실수로 살인을 저지른 것이 아니라 의도적이고 계획적으로 사람을 죽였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제정해 주신 법대로라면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그 즉시 바로 죽이셨어야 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를 죽이지 않으셨습니다. 그럼 왜 하나님께서는 그를 죽이지 않으셨을까요? 지금 이 법이 제정되기 전에 그가 범죄를 저질렀으니 그를 용서하신 것일까요? 아니면 그를 특별히 사용하셔야 하니까 그만 그는, 그 모세만 예외로 살려두신 것일까요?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께서 그런 이유 때문에 모세를 살려주신 것이라면 우리는 하나님을 공의의 하나님으로 부를 이유가 없을 것입니다. 만약 그런 이유로 그를 살려주신 것이라면 하나님은 본인이 편하실 대로 본인이 정하신 법을 지켰다, 안 지켰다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에게 제정해 주신 이 율법들은 절대 불변의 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이전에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은 영원 불변한 언약이지만 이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주신 이 율법들은 상황에 따라 변경이 가능한 법들이라고 했었죠. 그처럼 이 법들은 절대 불변의 법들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가 이 법들, 이 율법들을 볼 때 무엇에 더 집중해야 한다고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법을 왜 주셨는지 그 이유와 목적을 우리가 아는 것에 더 집중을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왜 이 법을 제정해 주셨습니까? 그러한 폭행이나 살인을 예방하기 위해서입니다. 만약 너가 저 사람 죽이면 너도 죽어. 그러니 절대 그런 짓 하지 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십삼 절과 이십오 절을 가서 보시겠습니까? 거기를 보시면 생명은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으라고 하시죠. 즉 너희가 한 그대로 돌려받게 될 것이니 너희는 절대 다른 사람들에게 폭력을 행사하지 말라고 이 법을 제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 법을 제정해 주신 목적입니다. 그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법을 통하여 사람들의 안전권을 보장해 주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법을 제정해 주신 데에는 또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여러분, 당시는 노예 제도가 있었던 때였죠. 그래서 당시에는 주인이 종을 때리는 일은 너무도 당연시되던 시대였습니다. 당시에 종들이 주인에게 억울하게 폭행을 당하거나 살인을 당하더라도 아무도 그것을 문제 삼지 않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으라고 하십니다. 그럼 여러분, 이 법이 당시에 얼마나 충격적으로 받아들여졌겠습니까? 주인이 종의 뺨을 치면 그 종도로 자신을 때린 주인의 뺨을 때려도 된다고 허용해 주시는 법입니다. 주인이나 종이나 똑같이 때리라는 것입니다. 이 법이 당시에 얼마나 충격적으로 받아들여졌겠습니까? 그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왜 당시에 그런 법을 제정해 주실, 주셨을까요? 그것은 아무리 종이라고 할지라도 그도 평등한 존재임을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즉 이 법은 모든 사람들의 평등권을 보장해주는 법이죠.
여러분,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동등하게 자유를 나누어 주신 똑같은 자유인의 신분을 가진 자들입니다. 누가 더 높고 낮은 지위를 가진 것이 아니라 모두가 하나님 아래 평등한 존재들입니다. 다만 피치 못할 사정 때문에 잠시 종의 신분이 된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있을 뿐이죠. 그러나 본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 아래 다 평등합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깨달으라고 이 법을 제정해 주신 것입니다. 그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법을 통하여 사람들의 안정권과 평등, 평등권을 보장해 주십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가 이 법을 어떻게 또 지금 이 시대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이 법은 힘을 가진 자와 그 힘에 지배받는 자, 그 두 경우에서 적용이 달라질 것입니다. 먼저 힘을 가진 자에게 이 법은 너희가 힘을 가졌다고 하더라도 그 힘을 너보다 약한 사람들에게 사용하지 말아라, 이렇게 적용할 수 있겠죠. 왜 그렇습니까? 그 약한 사람들 역시 하나님 아래에 동등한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너희가 사회적 지위가 높거나 재력이 있거나 하더라도 절대 다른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지 말라, 이렇게 적용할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법은 힘이 없는 자들에게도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입니다. 너희가 지금 아주 잠시 동안 다른 힘 있는 자들에 의해서 지배를 받고 있다고 할지라도 너희는 절대 주눅들거나 너희의 자존감까지 내팽개치지 말고 당당하게 지내라, 이렇게 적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와 같은 맥락으로 예수님께서도 가르침을 주시는 부분이 있는데요. 마태복음 오 장에 가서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라는 가르침을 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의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는 말을 너희가 듣지 않았느냐? 내, 너희에게 내가 말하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너의 오른뺨을, 누구든지 너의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 왼편도 돌려대라 라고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대부분 예수님의 이 가르침을 원수의 폭력도 용서하라 라는 의미로 받아들이죠. 왜냐하면 이 말씀이 원수를 사랑하라는 가르침 앞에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도 갖다 대라는 이 가르침을 그 원수 사랑과 엮어서 원수도 용서해라 이런 의미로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가르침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서는 우리, 여기서 우리는 그 뺨을 맞은 사람이 오른뺨을 맞았다는 부분에, 부분을 주의 깊게 봐, 봐, 봐야 합니다. 여러분, 그가 오른뺨을 맞으려면 때린 사람이 어떻게 그를 때려야 하겠습니까? 왼손 바닥으로 때리거나 또는 오른손 등으로 때려야 하겠죠. 그런데 이 사람은 분명 상대방의 오른손등으로 맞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시에는 일부러 타인을 손등으로 때리는 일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느 때에 타인을 손등으로 때리느냐? 뺨을 맞는 사람이 나보다 사회적으로 낮은 지위를 가졌거나 나의 종일 때 그렇게 손등으로 때렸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는 그렇게 손등으로 타인의 뺨을 때리는 것이 뺨을 맞는 이에게 수치를 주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당시에 그렇게 손등으로 뺨을 맞은 사람은 그 즉시 자신이 하던 말이나 행동을 멈추고 뒤로 물러나거나 무릎을 꿇는 등의 반응을 보여야 했죠. 그게 상전이 기분이 나쁠 때 종이 보여야 했던 자세였습니다. 그처럼 당시에 손등으로 다른 사람의 뺨을 때리는 행위는 그 두 사람의 주종의 관계, 지위관계를 확인할 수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반면 당시에 손등이 아니라 손바닥으로 타인의 뺨을 때리는 행위는 그 두 사람의 지위관계가 비슷하거나 또는 나보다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을 때릴 때 손바닥으로 때렸습니다. 그럼 당시에 왜 그렇게 손바닥으로 때리는 상황이 일어났겠습니까? 나와 사회적 지위가 동등한 이와 싸움을 하고자 하거나 또는 나보다 지위가 높은 사람에게 도전을 해서 그 높은 사람의 지휘권을 내가 뺏어오겠다 이렇게 결심했을 때 손바닥으로 때렸습니다. 그처럼 당시에 손바닥으로 타인의 뺨을 때리는 행위는 뺨을 맞는 사람이 나와 동등하거나 혹은 나보다 높은 사회적 지위를 가졌음을 보여주는 일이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아까 예수님께서 너희가 오른뺨을 맞았으면 왼뺨도 갖다 대라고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내가 오른뺨을 맞았다는 것이 무슨 뜻이라고 했습니까? 상대방에게 손등으로 맞았다는 것을 뜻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그것은 나를 때린 사람이 나보다 사회적 지위가 높거나 나의 상전, 나의 주인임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내가 그 주인에게 내 왼뺨, 왼뺨도 때리라고 들이밀면 그 주인은 나를 어떻게 때려야 합니까? 오른손 바닥으로 때려야죠. 그런데 방금 당시에 손바닥으로 타인을 때리는 행위는 상대방, 상대방이 나와 동등한 지위를 가졌거나 나보다 높은 지위를 가졌음을 보여주는 일이라고 했었죠. 그럼 여러분, 오른뺨을 맞은 종이 왼뺨도 때리라고 얼굴을 들이밀면 그 주인이 그 종을 때릴 수 있겠습니까? 때릴 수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의 왼뺨을 때리기 위해서 내가 손바닥을 사용하면 그 종과 내가 동등함을 인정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 주인은 그 왼뺨을 때릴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너희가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도 갖다 대라고 하셨는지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는 가르침 중에 알려주셨죠. 그것은 곧 너희가 그렇게 너희의 주인 상전에게 수치를 당했다면 그런 악한 자들에게 똑같이 그 악한 방법으로 대적하지는 말되 그런 악한 자들 앞에서 너희의 자존심까지 버리면서 굴복하는 모습 또한 보이지 말라는 뜻입니다. 너희는 창조주 하나님의 자녀이니 악한 자들 앞에서 굴하지 말고 너희의 자존감을 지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방법은 악한 상전에게 수치를 당한 종이 보일 수 있는 아주 지혜롭고 수준 높은 대처법입니다. 여러분, 당시처럼 노예제도가 합법인 시대에 종이 주인에게 대드는 일이 있을 수는 없었겠죠. 종이 주인에게 대들었다가는 그 종은 그 즉시 죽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 처한 종들에게 예수님께서는 그 악한 상정들에게 그들이 사용하는 악한 방법으로 똑같이 대들지 않고도 그 악인들의 방법을 역이용해서 그들 스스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또 그 모습으로 그들이 사회적으로 굴욕을 당할 수 있게 하는 방법을 알려주신 것이죠. 여러분, 종이 오른뺨을 맞았습니다. 그럼 그때 그 종이 똑같이 상전의 뺨을 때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 종은 바로 죽습니다. 그런데 오른뺨을 맞고서 주인님, 저 때문에 화가 나셨으면 왼뺨도 때리십시오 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말씀드렸듯이 그 주인은 화가 나도 때리지 못합니다. 때리는 순간 그 종과 내가 동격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종이 왼뺨을 내미는 그 모습에 주인은 속이 더 부글부글 끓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 광경을 지켜보던 다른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은 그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겠습니까?
누가 더 지혜롭고 현명하다고 판단하겠습니까? 그 뺨을 맞은 종이 더 현명하다고 판단할 것입니다. 그리고 뺨을 때린 그 주인을 보면서 비웃을 것입니다. 그 주인은 종의 뺨을 때림으로써 그에게 수치를 주려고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자신이 수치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악을 똑같이 악으로 대적하지 않고서도 그 악한 자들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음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너희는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그렇게 지혜로운 방법으로 악인들을 이기고 또한 너희의 자존감도 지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처럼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도 힘없는 자들에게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는 이 세상을 창조한 나의 자녀들이다. 너희는 내가 지키고 보호하는 자녀들이다. 그러니 너희는 힘을 가진 악한 자들에게 절대 주눅들지 말라. 그들 앞에서 굴욕적으로 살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생존권과 자유권과 안정권과 평등권을 보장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만약 내가 힘을 가진 자라면 나보다 약한 이들의 그 권리들을 지켜주십시오. 반면에 만약 내가 힘이 없어서 지금 억압을 당하는 삶을 살고 있다면 나를 억압하는 그 악한 이들 앞에서 절대로 자존감을 버리거나 굴욕적인 모습으로 살아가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의 자녀들입니다. 여러분들은 절대 누구에게 멸시와 천대를 받을 만한 존재들이 아닙니다. 그러니 여러분들께서는 여러분들의 아버지 그 창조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항상 지키고 보호하심을 생각하시며 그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항상 당당하고 담대하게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당신께서 저희의 아버지 되어 주셨으니 저희가 어디에서도 굴하지 않는 당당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